뭘 해야 되지? 이게 낫나? 후공 받으면은 살짝 슬프긴 한데 일단 환생 안 발렸으니까. 어, 너무 좋아요. 선공! 선공하면 이기는 것 같은데? 야발 진짜. 와, 진짜 이렇게 된다고? 야, 이거 죽은 거 아니야? 와, 내가 이걸 왜 줘야 됨 진짜? 나는 나는 진짜 이해할 수 없어. 이거 왜 줘야 됨? 심지어 선공도 쳤고 최고였는데 고작 저 독 한 번 딸깍에 뒤진다고? 그게 오 점 몇 퍼였다고? 라라네. 아유 씨.
혹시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
어, 정타적으로 힐링 좀 하자. 아유 씨. 쓰레기 같은 게임을 어떻게 해야 될까 진짜.
일곱 명의 새로운 상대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지금이다.
할게요. 아, 다른 분들한텐 비밀이고요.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좋습니다. 더 좋은 하수인들을 데리고 와보죠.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음... 진화? 상점 노답이긴 했어. 여기가 더 노답인 것 같기도 하고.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근데 얼려. 왜냐? 이거 하나 더 나올 수도 있고 베라누스 나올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얼립니다.
건투를 빌게요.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없어요.
저도 이제 노련한 모험가라고요.
아직 역전할 수 있어요.
힘든 싸움이었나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살인 날개 전당은 어느 쪽이지?
아직 역전할 수 있어요.
살인 날개 전당은 어느 쪽이지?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애기 늦었어. 어...
저도 이제 노련한 모험가라고요.
날 졸림 만세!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건투를 빌게요.
살인 날개 전당은 어느 쪽이지?
소질이 있으시군요.
계속 흔들어.
스클립. 어, 스클립은 뭐 다재다능한 거긴 함. 얘를 만들까? 공격력 높은 애가 낫긴 하다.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살인 날개 전당은 어느 쪽이지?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이제 시작되는군요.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진짜 싸움은 언제 시작하지?
내 팬들을 위해 싸운다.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지겠지? 무조건 져. 이길 수가 없어.
건투를 빌게요.
제 모험이 이제 시작되는군요.
아, 까비. 그럼 살 수 있는데. 필트 만나니까 뭐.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잊어버린 건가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지금이다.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이제 다음 순, 이제 다음 순은
미래는 지금이다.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저렴한 값에 드릴게요. 건투를 빌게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어? 마지카요. 어? 엄.
압력이 느껴지나?
깐족의 껍질 안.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압력이 느껴지나?
차 한 잔 하겠나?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이게 뭐야? 이제 다음 수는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건투를 빌게요.
제발 살려줘. 고마워.
소질이 있으시군요.
전우황금. 뭐야 이건.
미래는 지금이다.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미래는 지금이다.
야, 놈들의 최후가 보인다.
우리 친구하자.
싫다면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어, 얘 써야겠다.
차 한 잔 하겠나?
거기 안 나올 확률은? 야, 쟤 세다.
우리 친구하자.
진짜 싸움은 언제 시작하지?
괜히 객기 부리지 말고 이렇게 해 그냥.
건투를 빌게요.
아 뭐야, 조트밥이었네? 괜히 쫄았잖아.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주 좋습니다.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Good.
포키 물고기 돌려줘라.
야!
Good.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절찬리의 상영도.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우리 친구하자.
싫다면
우리 친구하자.
싫다면
이제 다음 수는
行きたい本当に行きたい君。
가시죠.
ああ、そうですか。よくものだな。 Nice, nice, nice. 전호황금. 아, 전호황금 드럽게 안 나오긴 함.
미래는 지금이다.
마지막 경고다.
브란. 브란까지 뭐 굳이.
해안이 함께하기.
나와 용암이 함께 흐른다.
내려와.
아니, 이거 더 안 나오나?
아 근데 전호황금 나왔으면 진짜 맛있는데 이게 안 나오냐. 하다못해 이거 하나라도 나왔으면. 근데 그럴 수 있지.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지 않습니까? 돈 돈 돈 돈 돈 돈 돈 돈 돈 돈. 어? 한 방에 죽어버렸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아 전호황금 더럽게 안 나오네 진짜.
가볍게 햇볕이나 쬐러 가겠나?
여섯 마리.
여긴 막다른 길입니다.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미래는 지금이다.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됐다 됐어. 기대 안함. 전혀 기대 안함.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최선을 다해볼게요.
미래는 지금이다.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쥐환 빼고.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어 근데 얘도 만만치 않은데 안 들어가면 되는데 왜 거기 들어가냐고 진짜. 왜 진짜.
왜 여기만 안 들어가면 되는데 하필 저길 들어가냐고. 나 진짜 미치겠어요. 나는 나는 왜 아 나는 왜 이렇게 행복해질 수가 없냐. 돌아버리겠다 진짜.